안녕하세요, 리톱스 직입니다. 리톱스가 분양이 되어서 오늘 제 곁을 떠나는 리톱스들이 있어서 마지막 작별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드 레드헤드, 같은 프레드 레드헤드입니다. 다음으로 그린 아이보리, 야이 개놈 탑레드입니다. 탈리스만, 포에니세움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다크 와인 레드, 화이트 래빗 두 개가 분양되었습니다. 알라툼, 그린탑, 루시오름 씨 삼팔칠, 루시오름 씨 삼일육, 브루게리, 다음으로 버티고입니다. 버티고가 분양되었습니다. 벨라게티, 그린 후커리, 마지막으로 레드 쿠라리. 동영상 촬영 중에 방해를 하였던 개, 개, 개 친구입니다. 귀엽지요? 감사합니다.